그룹 방탄소년단, 빅히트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은정 기자는 그룹 방탄소년단의 정규 새집이 가온차트 상반기 결산에서 판매량 175만 장을 돌파해 앨범 부문 1위를 차지했다. 가온차트가 16일 발표한 2018 상반기 앨범 차트에 따르면 이들의 새집 Love Yourself Don't Tear, Love Yourself Tear는 누적 판매량 175만 117장을 기록했다. 이 앨범은 한국음악콘텐츠협회가 시행하는 가온 인증제에서 앨범 1.00만 장 이상에 부여하는 밀리언, 밀리언 인증도 받았다. 이는 올해 가온 인증제가 생긴 이래 첫 번째 밀리언이다. 앞서 방탄소년단은 지난 5월 월간 앨범 차트에서도 새집 출시 14일 만에 166만 4,041장의 판매고를 올려 가온차트 집계 사상 최다 월간 판매량을 기록했다. 새집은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인 빌보드 200 1위에 오른 데 이어 7주 연속 차트에 진입했다. mimi@yna.co.kr 2018년 7월 16일 15시 5분 송고.